베리의 헬로토이. 메카니멀 go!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베리, 탑승한 걸 축하한다.
캐논 파이톤 잘 부탁해.
나도 잘 부탁한다. 응, 캐논 파이톤 승천!
어, 올라간다! 하늘로 승천한다!
라이트닝 볼트! 으아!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 베리가 토이티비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우리 영웅이의 첫 번째 캐논 메카니멀 캐논 파이톤이에요. 먼저 상자를 살펴보면 이렇게 캐논 파이톤에는 짜잔! 캐논 파이톤이 용의 모습을 많이 닮았죠? 짜란! 이렇게 용처럼 길다란 거, 그리고 이렇게 날개 같은 어깨가 있고요. 또 자동차 모드일 때는 이렇게 멋진 윙도 가지고 있어요. 또 캐논 파이톤도 여기 상자에 나와 있는 것처럼 캐논을 이렇게 쏜다는 거. 그럼 빨리 상자를 뜯어볼까요? 팡! 이렇게 상자를 뜯으면 짜잔! 캐논 파이톤이 등장! 그리고 캐논 파이톤 안에는 다섯 개의 구슬이 들어있는데요. 친구들, 보니까 캐논 파이톤 엄청 커요. 짜잔! 베리가 슈퍼 랜덤 팝 투에서 뽑은 골드 칼리고 실버 페탕인데요. 이렇게 둘이 옆에 있는 거 비교해보니까 훨씬 크다는 거를 알 수 있죠. 우와, 캐논 파이톤 진짜 크다. 생긴 건 미니카 같이 생겼는데 크긴 크네요. 그러면 다른 캐논들과도 비교해볼게요. 짜잔! 캐논 와일더와 드라코스! 크기는 좀 비슷비슷하긴 하는데 오, 캐논 파이톤이 뭔가 이 윙이 있어서 조금 더 커 보이는 느낌? 자, 그럼 우리 캐논 파이톤이 어떻게 팝업하는지 빨리 봐야겠죠? 여긴 구슬 다섯 개가 들어있으니까 캐논 파이톤! 검정색 구슬로 널 팝업시켜주겠다. 메카니멀 go! 강한 능력을 지닌 캐논 타입의 메카니멀답게 자존심이 강하고 상대를 깔보기도 한다. 용의 조각에서 깨어난 후에는 트라우마로 싸우는 것을 힘들어하지만 곧 자신감을 되찾고 세라와 함께 싸우기 시작한다. 우와, 캐논 파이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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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네요.
Hello.
아니, 큰 거보다 이렇게 쭉 길죠. 약속한다. 다시는 십삼 년 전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겠다. 그런데 친구들, 베리가 아까 듣기로는 세라와 함께 싸우기 시작한다고 하는데 아까 상자 안에는 영웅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십삼 화 리뷰를 보면은 영웅이가 세라한테 이 드래곤 캐논을 양보해주죠.
응. 어? 왜? 너희 어머니 메카니멀인데.
용궁에서 왔다잖아. 그러니까 네가 더 어울려.
조이와 함께 싸웠을 때처럼 난 자신감을 얻고 다시 세라와 싸우기 시작하지.
맞아요. 부둣가에서의 대결 아주 멋있었다고. 진짜 메카니멀이 아니라 용이 승천하는 것처럼 보였어.
캐논 파이톤 승천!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 드래곤 캐논! 마지막이다! 라이트닝 볼트!
우와, 지금까지 용을 닮은 메카니멀들 많이 보긴 했는데 캐논 파이톤이 진짜 진짜 완전 용 같아요. 드라코스에서 드라고도 용이거든요? 캐논 와일더도 용이고. 한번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볼까요? 메카니멀 go! 캐논 와일더 메카니멀 go! 와! 이렇게 캐논 삼 종이 모두 모였는데요. 이것도 용, 이것도 용, 이것도 용. 조금 조금씩 다른 용이죠? 나도 캐논 메카니멀이기 때문에 메카드볼을 캐논처럼 쏠 수 있지. 슈앗, 뿅, 뿅. 드라스도 뿅, 뿅, 뿅. 이렇게 서로 캐치볼도 해도 너무너무 재밌겠는데요? 친구들, 오늘은 캐논 파이톤을 만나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다리 밑으로 몸통을 쭉 접어준다. 다음 다시 몸통을 펴서 다시 접어서 팔 부분을 접어서 날개 안으로 넣어주고 닫아준다. 그리고 얼굴 부분을 위로 올려서 닫아준다. 짠! 다시 바이크 모드로 완성!